그, 아, 여기는 빗썸 코인원과 같은 가상화폐를 거래하는 아이덱스라는 거래소입니다. 이게 부산의 본사고요. 어, 저희가 근데 어, 국제 디지털화폐 종합 안내소라는 개념의 안내소 사업을 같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더라고요. 누가 비트코인으로 수십억을 벌었고 이더리움으로 수억을 벌었다고 자기들은 이게 정작 뭔지도 모르고 그냥 덜썩 사고, 근데 자기들이 사면 무조건 가격은 떨어지고 팔기만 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딜레마들을 다 겪고 있더라고요. 어, 저희 회사에서 지금 생각하는 그 가상, 현재 국내 가상화폐 시장의 구조적인 문제점은 일부 이삼백억 정도를 돌리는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네트워크 사업자들이 주로 이룬 그 자금이 정체돼서 계속 안에서 돌고 돈다고 저희가 판단을 했어요. 근데 이 시장이 더욱 팽창이 되려면 일반인들의 신규 자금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어, 일반인들이 이 시장을 보기에는 그냥 도박장이고 투기성 투자 상품이고, 예, 위험자산입니다. 그래서 저희 안내소에서는 일반인들에게 어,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 안전자산이라는 컨셉을 심어주기 위해서 디지털화폐 종합, 아, 디지털화폐 무료 아카데미를 여기서 이렇게 열어요. 어, 그리고 그들에게 각종 코인들이 어떤 식으로 나왔고 어떤 향후 어떤 전망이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 해주는 거죠. 어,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발권하는 비트코인 상품권입니다. 어, 발권도 하고 판매도 하고 다 하지만 어, 저희 그 아카데미에 참석한 분들에게 한 장씩 이렇게 다 무료로 드립니다. 네, 팔천 원치를. 그러면 빗썸 코비코인은 어느 전자지갑 주소를 저희들한테 알려주셔도 원하는 코인으로 팔천 원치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왜 이런 작업을 하냐면요. 일반인들이 이 암호화폐, 가상화폐를 자산이라고 인식을 해야 된다고 저희는 믿어, 보는 거예요. 어, 금이나 주식처럼 지금 각 나라에서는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자산으로 인식을 하는 이유는 어, 금이 안전자산이되 비트코인도 위조나 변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어, 저희들한테 이걸 받아가서 비트코인으로 충전받은 사람이 어떤 날 자기 계정에 들어가 보면 칠천칠백육십 원이 돼 있고 어떤 날은 팔천백 원이 돼 있고 이렇게 금액이 변하니까 자산으로서 인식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 작업 때문에 저희가 아카데미 참석자들에게 상품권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일요일 아침마다 그 서점에 가서 블록체인, 사 차 산업, 가상화폐, 뭐 비트코인에 관련된 신간들을 전부 사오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보고 저희 직원들도 보고 회원들 보시라고. 근데 갈수록 신간의 출간이 점점 줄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스스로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공부해가지고 투자하기라는 어려운 환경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디지털화폐 종합 안내지 발행 사업도 합니다. 어, 자, 내가 사기만 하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네, 내가 팔기만 하면 가격이 올라가요. 이 딜레마를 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 자체 기술력으로 리시봇이라는 이 가상화폐 트레이딩 프로그램을 저희 회사 자체 기술력으로 만든 거예요. 어, 여기는 수동형 상품과 자동형 타입 두 가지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리시는 어, 저희 직원들한테 리플 오십 개를 걸고 저 공모전을 해서 얻은 이름인데 알바니아어로 혁신이라는 뜻이에요. 자, 트레이딩으로 들어가면 예를 들어 제가 이더리움을 오십사만 구천 원에 어, 샀어요. 그래서 이익을 보기 위해서 빗썸에다가 예약 판매를 겁니다. 예를 들어 오십오만 원에 걸면 차트가 막 변하다가 오십오만 원 선이면 무조건 팔리고 나는 이익을 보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런 상승장을 그리는 경우 어, 보셨을 거고, 여기서 판매하는 게 더 이익입니다. 그러니까 예약 판매도 마찬, 예약 구매도 마찬가지예요. 오십삼만 원에 예약 구매를 걸어놓으면 삼만 원은 무조건 구매가 돼요. 나중에 이런 하락장이 그려져도. 그러니까 지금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예약 판매 구매 서비스는 트레이딩이 아니라는 거죠. 저희가 수동 프로그램과 자동을 같이 개발을 시작해서 같이 완료를 했는데, 어, 이렇습니다. 누구나 투자의 목적이 다르고 투자의 환경이 달라요. 그래서 목표 수익률과 금액이 다르게 돼 있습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보면 차트를 이십사 시간 보고 있느라 전부 다 다크서클만 내려오고 전부 폐인됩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들이 정한 목표 수익률과 금액에 도달하면 차트를 보고 있지 않아도 저희가 이십사 시간 문자 서비스를 해드리는 게 저희 수동 프로그램이에요. 자, 여기 현재 아이디아이에프이엑스 닷컴이 저희 홈페이지고, 회원가입하시고 일정 절차에 따르면 마이 페이지에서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 판매 구매에 대한 수익률 지정입니다. 여긴 금액 지정. 자, 수익률 지정을 해보면, 어, 연락받을 핸드폰 번호를 놓고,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팔백삼십에 구매했는데 내, 나의 오늘의 목표 수익률이 이 퍼센트예요. 혹은 일 점 삼 퍼센트예요. 그걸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yes를 하고 밑에 수정하기를 누르면 차트를 보고 있지 않아도 팔백삼십에서 시세 변동하다가 이 퍼센트 상승된 금액이 오면 문자가 가는 거예요. 그럼 자기 거래하는 빗썸, 코빗, 코인원, 업비트 어느 거래소에 가서 팔아서 목표한 수익률을 갖는 게 수동입니다. 금액 지정도 동시에 돼요. 팔백삼십에 샀는데 이 가격에 팔겠다. 예. 차트 보고 있지 않아도 예, 됩니다. 어, 근데 수동과 자동을 같이 이용하려면 이런 걸 하나 뒀어요. 지금 현재 국내에서 가장 거래를 회원이 많은 곳은 빗썸이에요. 그죠? 이 빗썸에, 어, 빗썸에서 제공하는 connect 에이피아이 키와 시크릿 키를 저희한테 갖다 이렇게 붙여 놓으면 빗썸의 지갑이, 지갑 정보가 딸려 들어와요. 자, 에이피아이 키는 뭐냐면 빗썸에서 로그인하고 my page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거래소 에이피아이 관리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여기 활성화 항목 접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에이피아이 권한은 저희 회사 기술력과 아무 관계없이 빗썸이 각 회원들에게 이러한 항목들에 대해서 활성화시키면 접근해도 됩니다 라고 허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리시봇이 각 회원의 계정에 들어가서 코인을 구매 판매해가지고 수익을 남기려면 리시봇한테 회원 지갑 정보, 주문 내역을 볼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코인 구매 판매를 하게 해줘야 되고 거래 취소, 회원 거래 내역까지. 자, 근데 누군가 내 계정에 침입했다는 거는 원화 형태나 코인 형태로의 출금이 제일 불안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활성화 안 하시면 돼요. 그럼 그런 일은 없어요. 근데 혹시나 전체 선택을 해서 전체 활성화를 시키셔도 저희 리시봇은 애초에 출금 기능이 없이 개발이 됐어요. 그러니까 안심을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섯 개 항목만 활성화를 시키시고 휴대폰 인증, 보안 비밀번호 누르고 이 노란 키를 누르면 커넥트 키와 시크릿 키가 생성이 됩니다. 이 시크릿 키는 안 보이죠? 처음에 한번 생성될 때만 보이니까 한번 처음에 생성되면 캡처해 두시고 각각을 복사해서 저희 관리 페이지에다 붙이면 이렇게 빗썸의 지갑이 저희 홈페이지로 이렇게 딸려 들어옵니다. 현재 이 코드는 약 사 주 전에 시작해서 이더리움, 대시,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 네 가지 코인을 리시봇이 알아서 구매 판매하고 있는 코드고 나중에 빗썸의 거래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수동에는 이런 기능도 넣어놨어요. 자, 여기서 설정하고 문자 받고 다 좋은데, 어, 내가 거래하는 거래소에 또 빗썸을 열어서 로그인해서 판매 구매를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내 돈은 빗썸에 있는데 저희 홈페이지에서 코인 구매 판매가 가능하게 해놨습니다. 코인원에 있는 내 돈을 가지고 저희 아이덱스 홈페이지에서 코인 구매 판매가 가능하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가 무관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십일월 일일부터 각 회원들에게 제공을 했는데, 어, 그동안 빗썸을 추천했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많으니까 차트가 활발하잖아요. 어, 그런데 얘들 이제 서버 문제가 있어서, 어, 이번 주부터 이제 코인원도, 예, 저희가, 어, 코인원도 서비스를 제공하고 연말까지 코빗과 업비트까지, 예, 같이 제공을 합니다. 자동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자동이니까 내 값 사고 팔지 않아도 된다는 게 장점이고, 로봇이 있는데 얘는 분할 매수를 원칙으로 하는 구매 전담 로봇, 얘는 판매 전담 로봇이에요. 자, 얘와 얘를 조정한 로봇이 이렇게 있는 게요. 매수, 매도를 명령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안에는 로봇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얘가 구매 적정가를 평가하는 로봇이고 얘가 실제 구매하는 로봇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판매 적정가를 평가하고 실제 판매하는 로봇. 한 개의 코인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봇이. 이더, 대시, 라이트, 리플, 뭐 전체 코인을 조정하는 로봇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이 서비스는 간단히 이용하면, 얘기하면 빗썸의 자기 계정에 자기 돈 형편대로 이렇게 백만 원 이렇게 넣어놓고요. 저희 리시봇하고 서비스 개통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백만 원 투자 원금은 저희 회사로 절대 안 넘어와요.
리시봇이 빗썸에서 허락한 에이피아이 권한을 통해서 들어가서 이 원화를 가지고 분할 매수해놨던 코인들을 초당, 시간당, 분당 팔아서 수익률을 계속 쌓는 거고, 이 수익률은 전부 이분 겁니다. 이거를 매일 찾아도 되고 일주일에 한 번 찾아도 되고 하루에 두 번 찾아도 되고 뭐 그건 자기 마음이니까. 이 원금도 자기가 다 코인 다 팔아갖고 자기가 찾아가도 되고. 현재 임대 이용계약서를 작성하시면 여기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어, 연말에는 조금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목표하는 거는 업비트, 저희 아이덱스, 빗썸, 코빗코인원, 거래소마다 거래량에 따라서 저렇게 아까 코빗과 빗썸의 시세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얘가 가장 싼 거래소에서 코인을 사서 가장 비싼 거래소에서 코인을 팔아서 또 수익률을 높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안 보여주면 안 믿어요. 저희가 지금 원가 개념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봇 하나가 신청이 되면. 그 이유가, 자, 이해를 돕기 위해 로봇을 이렇게 그려놨고, 구매 로봇, 판매 로봇, 한 코인에 이렇게 세 개가 한 개. 그리고 어느 거래소를 이용해도 관계없고, 자기의 투자 원금은 자기 거래소 계정에 들어가 있고, 예, 자기가 언제나 다 찾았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여기 보이는 저 컴퓨터에서 돌고요. 그 실제 컴퓨터의 실제 모양과 크기는 이겁니다. 자, 실제 설치 장면을 보여드리면 이래요. 제가 위에서 이렇게 찍은 겁니다. 자, 이분이 신청하시면 봇을 꽂고 세팅을 한 후에 꽂고 유티피 꽂고 이분 거, 이건 이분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에는 펜입니다. 제가 국내 가상화폐 시장에 좀 독특한 점들을 다들 인정을 하시겠지만, 어, 대한민국은 네트워크 사업자들이 <laughs> 가상화폐를 제일 많이 알아요. 그죠? 매출도 보내고 수당도 받아보고. 근데 그런 분들은 이런 사업 구조의 사업들을 많이 하셨죠. 어떤 글로벌 회사래요. 그 원서버로 관리를 하고 회원들에게 매출금을 받아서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트레이딩을 하는 회사에 간접 투자를 하고 채굴 회사에 투자를 해서 이 수익을 다시 회원들에게 쪼개준다. 아, 이 사업 구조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분은 이 회원을 처음 모았던 센터장. 예. 그리고 이 회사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 왜? 여기서 수익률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수당을 점점 이렇게 끊어버리죠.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트레이딩을 했다면, 어, 그 거래 내역을 이 회원들에게 공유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죠? 사업 구조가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아이덱스. 저희가 가상화폐 트레이딩에 도움이 되는 리시봇을 개발을 했고, 누군가는 빗썸에서 자기 돈을 넣어놓고 이렇게 운용을 했을 겁니다. 이렇게 리시봇과 이런, 이런 분들이 오셔서 서비스 개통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이 돈은 저희 회사가 절대 안 받고, 리시봇은 말씀드린 대로 빗썸에서 허락한 에이피아이 권한을 통해서 팔아서 수익을 계속 쌓아놓는 겁니다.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 이 회원들이 내가 나이가 많아서 혹은 가상화폐를 몰라서 뭐 이런저런 이유들로 돈을 보내고 이게 수익률을 받는 사업 구조에 익숙해져 있던 거죠. 그 내가 내 빗썸 계정에서 구매 판매를 했으면 내 거래 내역에서 다 볼 수 있잖아요. 제 말대로 리시봇이 이 계정에서 구매 판매를 했다면 이 내 거래 내역에서 전부 확인이 가능해야 됩니다. 예. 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의 거래 내역을 먼저 보면, 어, 방금 여섯 시 십팔 분에도 이더를 판매하고 판매하고 했어요. 그죠? 이더 구매. 그러니까 초당, 일 초당 두세 건의 거래는 비일비재하게 합니다. 아, 근데 회원들이 신기하는 거는 뭐 더 많은 거래 건수가 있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지난 시월 이십사일 거래 내역을 보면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지난 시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 십육 초에 분할 매수해놨던 대시를 영 점 영구팔을 팔았어요. 수익률이 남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같은 사십이 분 십육 초에 영 점 영구육, 십육 초에 영 점 영구칠, 십육 초에 영 점 일팔팔, 영 점 일팔팔, 십육 초에 영 점 영구육, 십육 초에 영 점 영구육, 십육 초에 영 점 영구팔, 십육 초에 영 점 영구육까지. 사십이 분 십육 초 똑딱할 때 분할 매수해놨던 대시를 아홉 건을 일 초 만에 처리하면서 빗썸으로 들어간 수수료 수익은 여기 사십팔 원, 사십칠 원, 사십팔 원에서 사십칠 원까지 일 초 만에 빗썸으로 들어간 겁니다. 네. 그 이런 네트워크를 하셨던 분들은 에이아이가 트레이딩한 거래 내역을 죽을 때까지 볼 수 없지만 저희 회원들은 자기 리시봇의 구매 거래 내역을 이십사 시간 자기 계정에서 볼 수 있다는 거. 어, 지금 현재 이 상품은 표준형 상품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수익률이 월 이에서 칠 퍼센트가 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엄청 많은 수익이거든요. 근데 이거 네트워크 하셨던 분들은 이 수익에 전혀 만족을 못 하세요. 아, 참, 그, 내가 이거 보려고 여기 있어요? 막 이래요. 어, 예를 드는 겁니다. 어, 빗썸의 수수료는 영 점 일오 퍼센트.
그죠? 플러스 여기 수익률 부분을 저희가 알고리즘에 따라서 조정하는 겁니다. 이것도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영 점 일 퍼센트 수익률을 각각 지정을 해놓으면, 어, 근데 중요한 건 이 수익률은 계속 변환됩니다. 상품에 따라서 이 이하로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이거를 합친 게 영 점 이오잖아요. 어떤 분할 매수해놨던 코인의 시세가 시세 변동을 하면서 여기서 여기에 상승폭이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면 여기서 자동으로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 한 건의 거래로 수익률은 맞나요? 네. 월 수익률은 이런 거래를 한 달에 몇 번 했냐가 월 수익률이 되겠죠. 그죠? 어, 개인별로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빗썸에서 판매하는 수수료 할인 쿠폰을 각자가 구매하시면 이 수수료가 아니고 반값인 이게 적용이 되니까 같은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상승했을 때 매도를 치면 이 수익률에 각각 이게 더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희 회원들은 만족하는 게 자기 계정에 자기 투자 원금을 넣어놓고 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중요한 거는 건당 수익률이라는 겁니다. 그죠? 건당 수익률. 근데 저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가 지금 리시봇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일반인들이 저, 절대 접근할 수 없는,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가상화폐 투자 상품을, 어, 저, 적어도 저희 리시봇을 이용하면 자기 계정에 돈을 넣어놓은 투자 원금의 손실이 최소화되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가 전달됐으면 하는 거예요. 어, A란 사람은 채굴기 오백만 원짜리를 구매하고 B란 사람은 아이덱스의 리시봇을 삼십오만 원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해서 빗썸에 오백을 넣고 시작한 이 두 사람. 출발부터가 다르죠, 그죠? A의 오백만 원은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갔어요. 내 돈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언제나 내 돈을 뺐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채굴기는 삼백만 원짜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이백만 원 네트워크 수당으로 풀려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이 하드웨어는 갈수록 또 이렇게 죽어요. 저희는 저 리시봇을 육 개월, 육 개월 단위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동시에 업그레이드합니다. 기술적인 이유는 저희가 개발을 완료하고 난 시점부터 수많은 차트, 차트 패턴 학습을 시켰는데 그건 어쨌든 과거 차트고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보다 앞선 미래 차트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삼, 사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냈다면 그 수익률을 좀 지켜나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어, 그 에이피아이의 종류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 public 에이피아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private 에이피아이 키가 있는데 얘는 차트를 관장합니다. 얘는 개인 간 거래를 관장을 해요. 근데 저희가 원가 개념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 어, 빗썸에서 어떻게 락을 걸어놨냐면 일 초당 십 회 이상이 거래가 되면 이분의 계정을 오 분간 정지시켜요. 오 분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네 명이 같은 아이피에 딱 꽂혀 있어요. 근데 제 거래가 십 회를 초과하면 이분들도 오 분간 정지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고정 아이피가 하나씩 다 꽂힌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십 회를 넘으면 그냥 이분 것만 정지해요. 그거면 돼요. 상승장에서 요 세, 저 때문에 요 세 분이 정지가 되면 기대 수익을 또 회사에 원하니까 저희가 원가 개념 시설비하고 원가 개념이 되게 높은데도 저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서비스를 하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예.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코빗 코인원도 다 정책이 다 있습니다. 어, 제가 찍으니까 수익률을 비, 예를 들어서라도 말을 못 하겠는데 이 부분은 빼주시면 안 돼요? 예, 예. 어, 또 뭐를 말을 안 했죠? 어, 오랜만에 여기 서니까. 아, 그 저희가 주성진 사장님하고 여기서 와인 파티를 했었어요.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일부 오십 대까지. 저희 회사에서 집중하는 세대는 이 세대입니다. 어, 저희가 생각하는 이 세대들은 향후 오 년 내에 이루어질 사 차 산업시대를 아무런 교육 없이, 배운 거 없이 그대로 맞아, 맞아야 되는, 좀 어떻게 보면 행운도 있지만 좀 불운한 세대라고 저희는 평가를 해요. 일자리의 팔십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거는 저희들한테는 생존의 문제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거 어른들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 아니, 당사자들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 인간의 노동력을 기술이 지배, 다시 그 자리를 차지하고 하는데도. 그래서 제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손주한테, 어, 블록체인이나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책자를 하나 선물하는 게, 예, 더 낫다고. 그리고 용돈을 줄 때도, 어, 빗썸에 대시 전자지갑을 주면 영 점 이 대시 정도는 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문화가 좀 형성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뭐 그 자녀들이 가상화폐를 가져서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이런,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 적응력을 길러가는 거죠. 어, 정말 재무적인 관점에서 일반 기성세대들보다 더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잖아요. 고용률이 안정이 안 돼 있으니까 그 재무적으로 그 계획된 삶을 못 살아요. 그리고 어디 가서 일 포인트 적립하는 것도 목숨 걸고 하고 또 쌓은 포인트도 또 싹싹 긁어 쓰는 이상한 애들이면서 또 이 친구들은 또 재미가 없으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와인 파티를 기획하고 여기서 와인 파티를 했던 거예요.
어, 일반인들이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화폐라는 단어 때문에 교환이나 지불의 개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들을 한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를 합니다. 아이덱스 가맹점 유치사업. 어, 이 흥남밀면집이, 이 흥남밀면집 장사 잘 되겠어요. 그죠? 계속 제가 이래서. 어, 저희 가맹점이 될 수 있는 조건은 저희 집에서 밀면을 드시고 나면 비트코인으로도 결제할 수 있습니다라는 의사만 밝히시면 저희가 이 현판을 무료로 제공해드려요. 그럼 일반인들이 전부 이 간판을 보면서 비트코인, 비트코인 보고 다니면 아, 상용화 되는구나, 쓸 데가 있구나라고 인지를 하게 될 테고, 그리고 흥남밀면집에 저희가 이 팔천 원권 상품권을 매달 다섯 장씩을 일 년 동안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요분이 요 회원 모시고 오면 감사합니다. 이러면 또 이제 코인 하고, 예, 그러라고. 그리고 어, 이렇게 모인 가맹점들을 저희가 운영하는 공식 페이스북과 카페 블로그에 예, 홍보를 해드리는 거죠. 어, 지금 어제 이 이벤트를 하거든요. 비트코인 천만 원 돌파. 예, 스타벅스 커피 쿠폰. 어, 댓글이 백팔십구 개가 달렸어요. 커피 한 잔. <laughs> 예, 이틀 만에. 어, 이상한 애들이에요. 전부 이십 대일 거예요. 그죠? <laughs> 아, 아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저희가 뭐 시세도 올리고요. 뭐 각종 뉴스도 올리고, 이런 캠페인을 합니다. 이제 저희 직원들이 저라고 그려놓은 거고. 그러니까, 아, 코인과 재테크의 합성어죠. 코인테크. 급여 생활자들이 자기가 급여를 타면 일부는 보험, 일부는 저축, 일부는 펀드, 뭐 이렇게 분산 투자하듯이 소득의 삼 퍼센트 정도를 미래 자산 가치가 있는 가상화폐를 조금씩 구매하게 하자. 예. 그리고 그렇게 모은 가상화폐를 자기 리시봇, 리시봇을 이용해서 투자원금의 손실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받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안내를 하는 거죠. 어, 거래가, 거래는 이렇게 됩니다. 이런 폭락장이 있잖아요. 폭락장에서 일정선 이하로 내려가면 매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의 개념과 금액의 개념이 같이 더해져서 프로그래밍이 됐기 때문에 어, 싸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요. 구간별로 시간의 개념도 섞여 있어요. 일 분 만에 샀다면 그 다음에 오 분, 그 다음엔 이십 분, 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폭등장에서도요, 무조건 올라간다고 파는 건 아니에요. 갖고 있는 코인을 그대로 같이 갖고 올라갑니다. 예, 그럼 가치가 상승되잖아요. 그리고 꺾여 내려오면서 팔면서 내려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저희 회사가 거래소 회원들을 먼저 모집하기보다 어, 리시봇 이용자들을 먼저 모으는 거는 신생 거래소를 누가 믿겠어요? 저도 안 믿는데. 그러니까 리시봇을 이용한 만족한 고객들이 저희 거래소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 어, 저희가 이, 이 월 이용료만 받거든요. 지금 그 이 시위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내려옵니다. 서울에서. 어, 제가 서울 한 번도 안 갔거든요. 여기 구월 십일일 날 들어오고. 어, 그 아까 빗썸도 부산에 이제 오픈 객장을 만든다고 하는데 구월 십일일이 저희가 여기 인테리어 끝내고 직원들과 이사 들어오던 날이었어요. 어, 십일일 오전 아홉 시 반에 빗썸에, 아, 저기 코인원에서 코인원블럭스라는 여의도의 오픈 객장을 이제 만들었다고 기사가 떴어요. 아, 좀 억울했지만 국내 최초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 이 같은 업계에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 코인원블럭스도 어, 가상화폐 시장의 신뢰도를 높이고 싶었대요. 저희가 지금 은행이나 증권거래소 같은 이 오픈 객장을 기획한 이 의도가 누구나 은행이나 증권거래소처럼 자유롭게 들어와서 무료 계정 만들고 자기가 투자할 코인들을 공부를 하고 책도 읽고 투자한 상품의 차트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를 거래하시는 분들이니까 커뮤니티도 형성하고 그렇게 운영이 됐으면 해서 저희가 이, 예, 그러면 신뢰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죠? 어, 처음에는 네트워크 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대부분 여기를 차지했는데 계속 갈수록 연령층이 낮아지고 있어요. 급격히 낮아지고 있어요. 이십 대들도 엄청 많이 와요. 저희가 아쉬운 건, 죄송한 건 회사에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 포맷 그대로 각 지역에다가 아이덱스 서울점, 아이덱스 대전점 이런 걸 못 만들어 드리는 거. 어, 서울 분들이 내려와서 서울에 없는 게 아쉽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부산 분들은 되게 좋아하신다고. <laughs> 그럼 무슨 정보는 서울에 가서 얻는 게 아니라는 거를, 예, 저희가 보여주면 됩니다.